아, 이거 언제까지 얘기하려고 그래요? 이거.
상처를 계속해서 이렇게 좀 드러내야 확실히 이렇게 좀 밟고 가는 게 좋습니다.
아, 우리 축구톡톡을 사랑하시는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그리고 우리 전북현대를 사랑하시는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제이피와 함께 이천이십 년을 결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 혼자 아, 결산하는 거는 그렇게 큰 의미는 없다. 아, 그래서 역시 제 출연료에서 오늘 조금 떼어가지고 어, 보조 진행자, 해외 축구 전문가죠. 황본좌, 예, 우리 황덕연 해설위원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얼굴이 많이 좋아지셨어요. 네.
어떤 의미?
이집트 음식이 얼굴에 맞나? <laughs> 그러면은 우선은 이천이십 시즌도 세 개의 대회가 있었죠. 예, 우선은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그리고 K리그, 자, 그리고 에프에이컵 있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양옆에 트로피가 두 개가 있습니다. 예, 사 년째 데리고 있고요.
음,
십오 년 만에 예, 찾아왔습니다.
드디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예, 집으로 왔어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안에 사실은 그 은색으로 이렇게 꼬여있는 트로피 하나 있거든.
음,
근데 요거가 이제 안 됐어.
네.
A씨 간단하게 한번 평가를 해주시죠.
전북과 아챔이라는 이 글자를 좀 연결을 시켜보면 십 년 주기설이 있습니다. 십 년마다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을 한다.
아, 우리 아, 그러면 아직도 육 년을 더 기다려야 되는 거야?
그렇죠. 이천육 년에 우승했고요. 이천십육 년에 또 우승했고요.
<laughs> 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을 좀 바라봐야 되지 않나.
아, 지금 이 팬들의 원성이 들리지 않나요? 내년에 우승해야지. 지금 이 황본자 나와가지고 무슨 마라탕 같은 얘기를 하냐, 지금 이런 얘기하고 있어요.
팬분들 다 아십니다. 당장은 조금 힘들다라는 걸.
네.
왜냐면 아시아권에 있는 해외 팀들, 특히나 뭐 중국 팀이나 뭐 요새는 일본 팀들도 정말 잘하고 어, 중동 팀들도 마찬가지지만 어, 전력차가 어느 정도는 이제 좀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음. 아, 이제는 인정을 해라.
네, 그러니까, 쓸, 아니, 그러니까 뭐 전북이 약한 팀이라서 우승을 못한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일단 그쪽은 투자할 수 있는 돈의 규모가 아무래도 차이가 좀 있지 않겠습니까?
음.
어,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가 더 이상 이 K리그 팀들의 무대가 아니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아. 저는 이제 그렇게 봅니다. 이월 달에 첫 경기를 하긴 했죠.
그렇죠.
에이씨엘 경기를 했는데 그 이후에 워낙 심각한 단계라서 좀 무기한 연기가 됐었고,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리그는 오월 달에 하고 뭐 에프에이컵도 막 그때 막 하면서 선수들이 여기 올인 다 하고 이제 막바지에 이용 선수, 쿠니모토, 그리고 이승기 선수, 뭐 그리고 한교원 선수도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았고, 그러면서 이 주력인 선수들이 좀, 아, 이탈했던 게 에, 좀 크지 않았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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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또 전북 전문가답게 예, 주요 포인트를 짚어주셨는데 저도 이제 주전 선수들의 이탈을 좀 꼽고 싶거든요.
아, 예, 예, 음,
그러니까 뭐 부상도 있었고 그리고 이 안에는 분명히 이적이라는 변수도 있었습니다.
음,
주전 레프트백이었던 김진수 선수가 어찌됐건 시즌 도중에 이적을 하게 됐고 이 좌측면에 큰 공백이 생겼는데 설상가상으로 이주용 선수마저도 A대표팀 합류한 이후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번 에이씨엘에 뛰지 못했습니다.
네, 네. 아, 손준호 선수도 마찬가지였죠.
네, 손준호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네.
부상자도 이제 발생했었던 게 충분한 변수로 작용을 했기 때문에 스쿼드 안에서의 공백이 어느 정도 느껴지는 막바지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그래도 어, 올해 세계 대회에서 더블 우승을 했기 때문에 예, 그 에이씨엘은 우리가 내년에 잘해보자는 의미로 예, 제가 오늘 또 저희 딸 거 몰래 훔쳐왔어요.
네. 사상 또 최초 아니겠습니까? 예. 네. 하나만 더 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건 잡아야 될 경기를 잡지 못했기 때문에 저는 예, 이렇게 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잡지 못했죠. 예. 아, 이거 언제까지 얘기하려고 그래요? 이거 뭐 좋지도 않은 얘기를.
원래 상처를 계속해서 이렇게 좀 드러내야 빨리 치료도 하고 봉합도 하고 소독도 할 수 있는 법이니까 내년에는 이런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도록 올해 확실히 이렇게 좀 밟고 가는 게 좋습니다.
음. 네. 네, 밟아주세요.
네. 네, 시드니와의 일 차전 그리고 상하이와의 일 차전은 저는 반드시 잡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코하마전에서 어, 전북이 굉장히 좀 무기력한 경기 끝에 패배를 했죠. 자, 외부 요인은 어느 정도 있었지만 결국은 못해서 졌다, 예, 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K리그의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는 좀 늦게 시작을 했어요.
이 선수들 개개인에게도 영향이 굉장히 컸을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왜냐하면 선수들이 이제 동계훈련을 통해서 몸을 만들고 개막에 맞춰서 이제 매치핏이 완성되는 경우가 많은데 축구 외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일정상의 차질이 생기다 보니까 K리그에 참가하는 모든 구단 그리고 모든 선수들이 백 퍼센트 컨디션은 아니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하고 싶습니다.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까 올해 아니나 다를까 마지막 세 경기 전까지는 우리가 계속 이 위를 예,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예, 그러다 마지막 세 경기에 팍 뒤집어서
아니, 마치 뭐 지난 시즌의 그 데자뷰가 좀 느껴지듯이
음. 그렇죠. 어, 그러면서 여덟 번째 사 년 연속 K리그 예, 트로피를 가져오게 되겠습니다. 사실 시상식도 너무 조용히 넘어갔잖아요.
대다수의 인원이 모일 수가 없는 환경이다 보니까 예.
예, 그렇죠. 거의 수상자들만 거의 모여가지고 어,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제가 좀 많이 좀 서운한 점이 있어요, 올해.
뭐죠?
사실 그 이재성 선수가 그 엠브이피를 탔을 때 또 제 얘기를 또 이렇게 또 언급을 했어요.
네, 네.
아, 예, 손준호 선수 제가 올해도 사실 밥을 많이 사줬습니다. <laughs> 네. 그, 그래서 밥값을 다시 한번 청구하려고 예, 제가 끊어지네요.
청구하나요? 예. <laughs>
아, 손준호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준호 선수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지금 많이 힘드신데 팬 여러분들도 건강 조심하시고 내년에는 전주상에서 꼭 만나뵐 수 있도록.
제가 좀 서운한 게 있습니다.
알죠. 막상 올라가니 머리가 하얘지더라고요. 많은 분들은 얘기했는데 우리 정표형 이름을 말 못한 게 조금 많이 미안하네요.
올해 정말 엠브이피를 받게 됐는데 사실 그 본인이 있는 포지션에서 엠브이피 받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잖아요.
후보에 든 것만으로도 그랬는데 저희가 우승에 좀 더 가까이 다가가면서 엠브이피라는 상을 축구하면서 제가 뭐 이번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지만 정말 받아서 축구 인생에서 저에게는 정말 큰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제 올 시즌이 총 스물일곱 경기가 리그가 치러졌는데 그중에서 이제 스물다섯 경기에 출전을 하셨습니다.
네.
근데 정말 좀 체력적으로 되게 좀 준비가 잘 돼 있다는 평가가 많았었는데 좀 올 시즌이 아무래도 이 코로나 때문에 시즌도 늦게 시작했고 준비하기가 좀 쉽지는 않았을 텐데 이런 체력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비결이, 개인적인 비결이 있으신지.
네. 네. 전북현대라는 팀에서 주전으로 나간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은 일이어서 한 경기 한 경기 정말 최선을 다해서 뛰자는 그런 마음으로 뛰어서 거기까지 간 것 같고요. 그 다음 또 뭐 저 옆에 있는 와이프나 뭐 저희 뭐 부모님이나 장인 장모님께서 뭐 음식 같은 거나 그런 걸 잘 챙겨주셔서 그런 게 비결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우리 손준호 선수 언제나 정말 열심히 해주시고요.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손준호 선수가 차지한 비율은 솔직히 전경기를 봤을 때는 한 삼십 퍼센트. 정말 그 원정 승부처에서 경기는 구십구 퍼센트였다.
음, 이 올 시즌은 정말 손준호 선수가 아주 직격으로 관통을 또 하게 됐죠.
아,
스물일곱 경기 중에 스물다섯 경기 리그에 출전했고 에프에이컵 네 경기, 에이씨엘 한 경기까지 거의 모든 경기를 소화하면서 세 개의 골과 열 개의 도움을 또 기록을 했습니다.
음, 음,
주니오 선수가 사십사 점 팔삼 점이었고, 네, 손준호 선수가 이제 사십육 점 네으로 엠브이피를 수상을 하게 됐습니다.
아, 사십육 점.
특히나 이제 대단했던 건 시즌 엠브이피라고 하면 주로 공격수 포지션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죠.
그렇죠. 아니면 공격형 미들까지.
그렇죠. 천구백팔십삼 년 이후에 역대 엠브이피 수상자 중에 열일곱 명이 공격수 출신이었습니다.
음,
이제 이런 거 생각해보면 정말 대단한 기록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올 시즌 역시도 엠브이피 후보에 오른 선수들의 면면을 보면 대구의 세징야, 그리고 포항의 일류첸코, 그리고 울산의 주니오까지 모두 공격 자원입니다.
네. 아하, 아하. 공격수. 어.
이 쟁쟁한 선수들을 제치고 수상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손준호 선수가 리그 기준으로 따졌을 때 공격 포인트가 열 개가 안 됩니다.
음.
근데 이 열 개도 되지 않는 공격 포인트 횟수로 엠브이피를 수상한 게 천구백구십팔 년에 고종수, 그리고 이천팔 년에 이운재, 이 두 선수를 제외하면 손준호 선수가 최초라는 또 역사를 쓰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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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 여러분들의 고민이었죠. 늘 고민. 왜 에닝요, 로페즈, 그 다음에 뭐 레오나르도, 루이스 이후에 어?
걸출한 외인이 없느냐?
네, 그렇죠. 왜 걸출한 외국인 선수가 없냐, 아, 이런 얘기도 했는데 올해 두 명을 데리고 와버렸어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구스타보, 그리고 이제 모드바로 선수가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서 영입이 됐습니다.
네. 음.
예, 구스타보 선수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유럽 진출을 목표로 하던 정말 전도 유망한 선수였고 몸값만 거의 백억 원에 육박했었던 공격수입니다.
음. 음, 그렇죠.
어, 서울전 헤더골, 그리고 에프에이컵 부산전에서는 구 분 만에 해트트릭을 달성하는,
와우. 아, 저 그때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야, 어떻게 에프에이컵에서 들어가자마자 구 분 만에 세 골을 넣지?
거의 뭐 레반도프스키급이었죠, 이날만큼은.
에, 아, 정말 대단했다.
네,
아, 그리고 결론적으로 그거를 계기로 에프에이컵 득점왕이 구스타보, 구스타보 선수가 됐어요.
네, 맞아, 맞아요. 맞습니다. 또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제 반면에 이런 걱정을 저는 좀 개인적으로 했어요. 아, 구스타보 선수가 이거 뭐 너무 K리그 한국의 축구를 쉽게 보는 게 아닐까.
음. 음. 예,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게 그 이후로 별로 득점이 없었습니다, 사실.
네.
예.
아, 걱정 안 해도 되겠네.
네, 네, 네.
구스타브 선수 다시 한번 자, 골을 많이 넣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한 선수가 더 있죠. 모두바로우.
아, 바로우 선수.
네. 네. 그 전북의 이 전통적인 장점, 그리고 가장 강했었던 포지션, 당연히 측면 날개를 또 꼽을 수가 있겠는데, 이 날개의 역사가 또 굉장히 많습니다.
음. 아, 네.
뭐 예전에 뭐 에닝 선수도 있었고, 그 이전에는 이제 또 김영범 선수도 이제 있었고, 사실 비교적 최근까지 전북의 날개로 활약했었던 선수들은 로페즈 그리고 문선민 선수 정도로 꼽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음. 그렇죠.
이 한교원 선수와 더불어서 모두바로우 선수가 이 측면에서의 공백을 굉장히 잘 메워줬기 때문에 올 시즌 전북이 다시 한번 이 날개 포지션에서 좀 위력을 발휘할 수 있지 않았나 싶고, 특히나 모두바로우 선수 같은 경우는 막바지, 특히나 이 울산과의 우승 경쟁이 한창일 때 두 경기 모두 공격 포인트를 기록을 하면서 승리의 선봉장이 또 됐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이 두 선수가 없었으면 올해 사실 리그 우승은커녕 한 이 위, 삼 위도 힘들었다. 아, 이런 생각이 좀 들 정도였어요.
음, 맞아요. 예.
예. 자, 아무튼 다시 한번 우리 구스타보 바로우 선수에게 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명의 외인, 우리 외국인 감독 최초로 모라이스 감독님 떠났어요.
그렇습니다.
예, 멋있게 떠났어.
진짜 이보다 좀 아름다운 마무리가 어디 있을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아름다웠고, 부임 초부터 많은 이슈를 몰고 왔죠.
없죠. 예. 그렇죠.
예.
바로 이 기자회견 맞지? 이 자리에서 이 년 동안 세 개의 트로피를 올리겠다.
어쨌든 목표를 그럼 달성을 했네요.
모라이스 감독님이 전북현대 이 년 동안 있으면서 총 팔십오 경기를 치르셨죠?
네, 쉰한 경기를 승리로 장식을 했고요.
아, 대단하다.
네, 그리고 스물한 경기 무승부, 그리고 패배가 열세 번 있었습니다.
아, 지지 않은 경기가 칠십이 경기네.
승률은 육십 퍼센트. 그렇죠.
대단하네.
그러니까 나중에 이 모라이스 감독을 회자할 때 이 스탯을 딱 놓고 보면 뭐야?
어, 이 사람 뭐야?
아니 오히려 어떤 의미에서는 최강희 감독님 시절보다도 네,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성적은 더 나아. 네.
전북현대가 리그와 에프에이컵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지 않았습니까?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사상 최초, 역사상 최초로 이제 더블을 기록을 했었는데 이 더블을 기록할 뻔한 적이 몇 번 있었습니다.
음. 음.
이천십일 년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와 리그를 동시에 잡을 뻔했고, 이천십육 년에 다시 한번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와 리그를 잡을 뻔했는데
그렇지. 우리 포항하고 에프에이컵 결승전 언제 했었지?
이천십삼 년이죠.
그때도 사실은 아, 몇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
그렇죠. 한 두세 번 정도의 기회가 있었는데 정말 그 최강희 감독님 재임 시절에 그렇게 원했었던 이 더블 혹은 트래블을 모라이스 감독이 또 이제 마지막 시즌에 깨끗하게 달성을 해주면서 정말 굿바이다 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아. 네, 정말 굿바이, 서로 굿바이야. 자, 이제는 키워드로 보는 이천이십 전북현대 마지막.
마지막에 어울리는 뉴스죠.
아, legend of legend.
예, 바로 라이온킹 이동국 선수입니다. 은퇴를 할 거라고 예상했던 사람은 사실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이동국 선수 본인 외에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떠셨어요?
저요?
예.
저도 심적으로 좀 혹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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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눈, 눈물이 맺히는 것 같아요.
예. 아니에요. 예. 억지로 뭐라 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네.
<laughs>
모든 전북 팬들이 좀 같은 심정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동국 선수가 이제 전북에 입단을 한 게 어, 전북도 이제는 스타 선수들을 데려올 수 있다.
음. 아,
그리고 전북도 이제는 정말 명문 클럽으로 갈 수 있는 이 어느 정도 조건을 갖췄다라는 점을 좀 이제 마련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그리고 이동국 선수 개인에게도 저는 전북행이 결국엔 서로 이제 윈윈이 좀 됐다고 이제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어, 최고였죠. 사실 이동국 선수에게도 전북은 정말 최고의 팀이었고, 또한 전북현대의 입장에서도 정말 최고의 선수 영입이다.
네, 맞습니다.
예. 사실 올해 동국이 형이 한 여름에 연락이 왔어요. 야, 너 저기 되게 힘들다며. 그러면서 너 백수 됐다고.
음,
예. 이런저런 얘기를 이제 하면서 위로를 해줬던 우리 동국이 형님이, 아, 그랬었는데 진짜 올해 은퇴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네네. 굉장히 소중한 추억을 또 갖고 계시네요.
아, 그렇죠. 아, 아무튼 뭐 많이 서운합니다. 아, 이동국 선수가 이렇게 좀 떠나서.
네.
근데 이제 정말 불멸의 기록을 남겨놓으셨잖아요.
아, 많은 트로피를 들어 올렸죠.
예.
전북의 첫 우승, 그리고 전북의 어, 지금 가장 최근 우승까지도 이동국 선수가 함께했고, K리그 사 연패, 그리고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일 회 우승, 그리고 이동국 선수 개인 선수 커리어에서도 그렇게 원했었던 에프에이컵까지 이제 올 시즌에 들어 올리면서
예, 제가 지금 이동국 선수 사실 전화 연결을 한번 하려고.
네.
아, 안 받네, 전화를.
네.
동국이 다 좋은데 귀가 안 밝어.
<laughs> 이거 나가도 되나요?
이동국 선수가 영구 결번도 또 했잖아요.
네, 이제 전북의 영구 결번이 두 개가 있죠.
네.
이 매드그린 보이스의 그러니까 열두 번째 전사를 뜻하는 십이 번, 그리고 이십 번을 영구 결번으로 이 전북 구단에서 지정을 했습니다.
엠지비의 십이 번. 제가 이제 그날 은퇴식을 하는 날 좀 얘기를 하면, 원래 사실 선수들이 몸풀로 나오면, 예, 원래 우리, 우리가 트는 음악이 있어요.
네네.
그 음악이 아니라 바로 라이온킹의 오에스티 주제가를 제가 이동국 선수가 이 마지막 그라운드에 몸풀로 나올 때, 예, 그때 제가 추후에 동국이 형하고 통화했을 때 거기에 한번 울컥했었다.
음, 주제가 어, 어, 제이피의 센스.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전반 이십 분이 됐을 때 일어나서 이 분간 기립박수를, 네, 이십 초는 아무리 생각해도 일어나서 박수 치고 앉으면 이십 초더라고.
아, 의미가 있네요. 그럼 일어섰다 앉는 게 십 초죠, 사실상.
예, 그래서 안 되겠다.
예.
이 분으로 해야겠다. 아, 추후에 그 모 좀 윗분한테. 아, 근데 그 이 분을 누가, 제가 했습니다. 좀 힘들었다고. 아니 근데 그 정도는 해줘야 돼. 지금까지 이동국 선수한테 우리가 받았던 그 기쁨, 트로피, 예?
그렇죠. 네.
그 정도에 비하면 백이십 초 그 뭐 얼마 됩니까?
그, 그분한테 영상 편지 한번 쓰시죠, 그러면.
단장님, 그렇게 어, 나 미쳤나 봐. 올해 한 해를 좀 전북현대를 그 좀 평하신다면, 예, 어떤 말로 평하고 싶습니까?
음, 전대미문의 시즌이었다.
굉장히 여러 가지 기록이 있습니다. 일단 더블, 그리고 K리그 사 연패가 또 이 안에 들어가 있지 않겠습니까?
음. 저는 개인적으로 쌍쌍바였다. 이게 잘 뜯으면 기분이 좋거든.
음.
근데 이제 이게 잘못 뜯어가지고 이쪽 짧고 이쪽 길고, 봐봐, 이쪽이 길어, 이쪽이 짧아. 그리고 살짝 떨어진 거 있어. 그게 바로 에이씨엘이야.
그거는 이제 아, 어, 역시.
붙어있다가 뚝 떨어졌어. 그게 쌍쌍바.
네네네네.
어, 십오 년 <laughs> 또 기다려야 되나? 이제 그렇죠.
에이씨엘을 들어야죠, 사실. 네.
자, 이제 내년에는 어, 정말 저희가 더 큰 목표를 가지고 어, 에이씨엘 트로피를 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올 일 년 동안 전북현대 응원해 주시고 우리 축구톡톡을 어, 사랑해 주신 축구팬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마지막 오올렐레 예, 한번 하고 어, 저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오오렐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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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오렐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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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